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제 빌라도에게 다시 보내집니다. 처음에 대제사장들의 뜰에서 그들의 공회 앞에 신문 받으셨던 주님이 빌라도에게 보내줬다가 빌라도가 다시 헤롯왕에게 보내고 헤롯왕은 이제 다시금 빌라도에게 보내는 이런 계속 반복이 이어지고 있지요. 자, 이제 예수님이 헤롯왕에게서도 보내져서 빌라도 앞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빌라도가 마지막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다시금 예수님의 죄를 찾아보지만 죽일 죄를 찾지 못합니다. 그냥 때려서 놓겠다. 그렇게 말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고 막 부르짖으니까, 그러면 내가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였던 바라바를 놔주고 이 사람을, 바라바를 죽이고 이 사람을 놔주겠다 했더니 사람들이 바라바를 놔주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는요, 적어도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살리려고 공정한 재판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 또 서기관 그곳에 있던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결국 빌라도는 그 사람들의 소리에 마지못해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언도하는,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가 빌라도를 이겼더라, 이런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끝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갔던 이 인간들의 수단과 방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 형틀로 몰아갔던 저 사람들의 수단과 방법. 이 방법은요, 사람을 죽이는 방법이에요. 사람을 해치는 방법이고 사람을 망하게 하는 방법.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받을 교훈은 저들처럼 예수님을 죽이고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억울하게 만드는 이런 수단으로 우리가 쓰임받으면 안 되겠죠. 저들과 반대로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수단, 사람을 높이고 끌어내는 수단, 저들과 반대로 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갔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그 반대로 사람을 살리는 수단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갔습니까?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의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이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하는 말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혹하는 자라고 해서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정부에 대항하는 자라, 세금을 내지 못하게 한다, 더 나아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해서 반역하는 자다 라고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예, 이렇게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죄인이라는 틀, 그 틀에 맞춰서 예수님을 고발한 겁니다. 근데 빌라도는 아무리 찾아봐도 저들이 틀에 갖추어서 틀에 씌워서 죄인이라고 고발했지만 빌라도는 죄를 찾지 못하였고, 빌라도는 죄를 찾지 못했어요. 근데 이들은 예수님을 죄인의 틀에 딱 가두어서 사람들에게, 또 빌라도에게, 헤롯 왕에게 계속 들이미는 거죠. 빌라도가 나는 그래도 죄를 찾지 못하겠다, 죽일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하자 사람들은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빌라도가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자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소리질러요. 그 다음에 일제히 소리지르고요. 뒤에 가면 큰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소리 지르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가고 있어요. 이게 예수님을 죄인이라는 틀에 가두고 프레임, 정치인들은 프레임을 갖추어서 프레임을 씌웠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처럼 예수님을 죽이려는 수단으로 죄인의 프레임에, 죄인의 틀에 딱 가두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었죠. 빌라도도 아무리 따져봐도 예수님은 죽일 죄가 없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었어요. 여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을 죽이는 수단으로 쓰였던 이 틀, 죄인의 틀, 그 틀에 사람을 가두어서 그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이들의 수단을 우리가 잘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사람과 사람과 만나가지고 관계를 맺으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사람을 이 틀에 딱 가두어가지고 그 사람을 정죄하고 그 사람을 죽이는 수단으로 우리가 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틀을 잘 살펴봐야 되고요. 사람을 이렇게 억울하게 만들고 죽이는 수단으로 쓸 때 사람 바보 만드는 거 참 쉽다고 했죠. 자, 저 사람 내가 경험해 보니까 저 사람 참 돈을 밝히더라. 예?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전하는 거예요. 아, 저 목사 내가 겪어보니까 참 돈 밝히고 돈 되게 좋아해. 그러면 그 사람을 죄인의 틀로 딱 가둬버리고 내가 경험해봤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신뢰감을 주서 아주 이 죄인의 틀로 점점점 가두어버리는 거죠. 아, 그리고 그 사람 내가 이야기 몇 번 나눠봤는데 참 욕심 많아. 굉장히 욕심이 많아. 아, 그 사람 내가 겪어보니까 자기 가족만 알더라. 지 새끼들만 알아. 막 이렇게 이렇게 틀을 가두어가지고 틀에 맞춰서 그 사람을 죄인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아, 그 사람 내가 경험해보, 경험해보니까 참 말 되게 잘하더라. 말 되게 잘하는데 보니까 거짓말이야. 사기치고 있어. 이렇게 사람을 몰아가면요, 돈을 좋아해, 또 욕심을 부려, 자기만 알아, 그리고 사기꾼이야, 말만 잘해. 이런 식으로 틀에 가두어서 사람을 몰아가면 바보 만든다니까요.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성도들 중에 몇 명이 악의적으로, 아유, 우리 강 목사님 참 어, 얼굴은 착한 것 같은데 겪어보니까 이 돈 좋아하더라, 이 진실하지 못해, 이런 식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죄인의 틀로 딱 가두어 버리면 그 사람 바보 되고요, 그 사람 사역하기 힘들어지고요, 그 사람 생명을 얻는 게 아니라 실족하고 시험 들고 떠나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그들이 썼던 이 방법, 죄인의 틀로 가두었던 이 방법은 예수님조차 십자가로 몰아갔어요. 그만큼 효과가 있단 말이죠. 우리도 살면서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좀 안 좋아질 때 그 사람을 이 죄인의 틀로 내 관점으로 딱 몰아가지고 틀에 박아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 험담을 하고 그 사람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이 이런 죄인의 틀에 갇혀서 살리는 길이 아니라 죽이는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조차 십자가로 몰았던 수단, 틀을 씌웠어요. 죄인의 틀을 씌우고 그 틀로 주장하고 선동하고 사람들에게 소문을 내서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갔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로 몰렸어요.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우리 성도들도 이런 틀에 갇히면 시험 들고요. 아, 그 교회 갔더니 이렇더라. 사람을 막 내몰더라. 소문이 나고 막 이런 죄인의 틀로 가두어서 거짓말쟁이더라. 사기치더라. 사랑이 없더라. 이렇게 하면 죽이는 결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살리는 게 아니라 교회를 죽이고 성도를 죽이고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교훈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간 이 죄인의 틀, 죄인의 틀로 세상을 보지 말고 믿음의 틀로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있을 거야. 목사님이 그럴 때는 이유가 있을 거야. 우리 장로님이 이유가 있을 거야. 우리 권사님이, 우리 성도님이 무언가 이유가 있을 거야 하면서 믿음의 틀로 사람을 보고 성도를 보고 자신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자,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간 죽음의 수단, 죄인의 틀을 씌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죄인의 틀을 씌우는 게 아니라 어떤 틀을 쓰자? 믿음의 틀로 나를 보고 세상을 보는 믿음의 틀을, 신앙의 틀을 여러분 안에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간 두 번째 수단이 있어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넘겨주실래요? 네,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빌라도는 어떻게 해서라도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놓고자 하는 빌라도의 의중에 사람들은 이렇게 소리질러요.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지금 빌라도가 아무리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해도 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이 무리와 사람들을 선동했기 때문이에요. 무리를 선동해가지고, 야, 죄인의 틀에 딱 가두고 이거 봐, 예수는 우리를 미혹하는 사람이야, 우리의 왕이라고 하고 유대 지역을 힘들게 만들고 로마로부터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선동했어요. 여러분, 이 선동의 목적이 뭐냐면 자꾸 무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들어가서 이들이 선동해가지고 결국 자기 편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내 편을 만드는 거죠. 거짓으로 씌우고 그것을 이용해 소문과 무리들을 선동해서 결국 내 편을 만들고 있어요. 내 편을 만들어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도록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계속 소리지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거구나. 선동하는 것, 이거는 죽이는 수단이에요. 여러분, 선동이라는 단어는 남을 부추겨서, 다른 사람을 부추겨서 어떤 일이나 행동에 그 사람이 나서게 하는 거예요. 선동은 본인이 나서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나서게 해가지고 그 일을 진행시키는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사람들을 선동시켜서 자기 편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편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교회 생활하고 예배 생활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목장을 나누고 남전도회 여전도회를 나누고 성가대를 나누고 이 나눈 것은 무리를 만들어 선동해서 자기 편 만드는 것 아닙니다. 교회가 점점 성장할수록 그룹이 나눠져요. 어떤 권사님 중심으로, 어떤 여전도 회장, 어떤 장로님 중심으로 자꾸 그룹이 나뉘다가 이 그룹들이 서로 자기 편을 세우고 선동이 일어나고 그렇고 싸우고 대립하다가 쪼개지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도 왕왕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내 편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들이 선동해서 자기 편을 만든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내가 주님의 편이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신앙생활은 주님의 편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간증하고 어떤 기도응답을 받고 뭐 병을 고침받고 어떤 모임이 막 커지고 이 모든 목적이 뭐냐면 이 모임을 통해, 이 간증을 통해, 이 봉사를 통해, 이 헌신을 통해 내가 주님의 편이 되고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편이 되게 하는 것, 이게 올바른 방향입니다. 근데 지금 주님을 십자가에 몰아간 수단으로 그들은 선동하고 자기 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적으로 몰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았던 겁니다. 우리는 이거와 반대로 해야 되겠죠. 우리는 내 편을 만드는 게 아니라 무슨 사역을 하고 어떤 자리에 있든지 어떤 기적이 있고 어떤 헌신과 어떤 봉사와 어떤 전도의 현장이 있든지 그 자리를 가서 누구 편을 만들라? 주님의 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가 설교하고 예배하는 목적도 여러분을 내 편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니고요, 여러분이 주님의 편 만들도록, 여러분이 주님의 편에 서도록 설교하고 목회하는 겁니다. 어떤 분쟁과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여러분 사람의 편에 서지 말고 주님의 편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마다 다 이유가 있고 사람마다 다 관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마다 다른, 또 그게 다 맞거나 다 틀리지도 않아요. 사람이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서 옳고 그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솝우화에 보니까 소를 팔러 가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소를 팔려고 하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이제 장으로 가다가 아버지가 아이고 우리 아들을 소에 태우고 가야지 하고 소에 딱 태우고 이제 장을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말하는 겁니다. 아이고 저 이거 버릇없이 아들이 저길 타고 아버지는 그냥 걸어가고 있네. 수근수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이 말을 듣고 있다 보니까 어, 그러네. 그러니까 아들을 딱 내리고 자기가 탔어요. 그 한참을 지나갔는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야 저, 저 자식은 저렇게 그냥 걸어가게 만들고 저 혼자 그냥 저걸 타고 저길 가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또 그것도 그럴듯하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려왔어요. 그리고는 소를 아버지 아들가 손 들고 그냥 끌고 갔어요. 그랬더니 사, 지나가는 사람이 또 말하기를, 아이고 저 미련한 것들 어떻게 소를 두고 그냥 소를 타고 가든지 하지 그냥 둘이, 둘이 걸어서 가네. 어, 그것도 맞는 말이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 이 아버지와 아들이 소를 등에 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마다 맞아요. 아들이 타는 게 맞기도 하죠. 때로는 아버지가 타는 게 맞기도 해요. 때로는 그냥 데리고 가는 게 맞기도 하고요. 이 사람이 주관이 없으면 다 달라지고요. 사람의 관점에 따라 무엇이 올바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이냐 다 주장하는 바가 저마다 옳은 소리지만, 세상의 소리는 이처럼 정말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관점에 따라 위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의 편에 서지 말고요, 저마다 옳다고 하는 사람의 편에 서지 말고요, 주님의 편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니, 주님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하지도 말고요, 내가 주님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편에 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목소리를 내고 내 편을 만들고 선동하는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야 돼요. 기도해야 되고요. 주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우리 공동체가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 편에 서서 주님이 뜻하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한 이 사람들의 수단은 선동해서 자기 편을 만들고 주님을 적으로 만들었다면, 우리는 반대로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든지 어떤 사역을 하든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이 주님의 편이 되어서 말씀으로 개혁하고 주님의 편에 서서 사역하고 행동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사람을 살리는 수단이에요. 죽이는 수단이 아니라 살리는 수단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주님을 십자가로 몰아갔던 세 번째 저들의 수단이 있어요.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빌라도 한 사람의 소리, 권세 있는 빌라도의 소리, 재판장 빌라도의 소리보다 저들의 소리가 죄인의 틀에 가두고 선동해서 대제사장 서기관의 편이 된 저들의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민란이 일어날 것처럼 이 유대 지역을 관할하는 총독 빌라도가 위협을 느낄 정도로 저들의 소리가 커졌어요.
그래 결국 그들의 소리가 이겨버렸죠. 빌라도가 이렇게 결정합니다. 마지막 결정이지요. 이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의 뜻대로 하도록 빌라도는 넘겨줬어요. 그들이 뜻에, 저들의 뜻이 무엇입니까? 저들의 뜻은 예수님을 본보기로 삼는 거예요. 그럴 때 있어요. 우리에게 못되게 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지. 여러분 그럴 때 있지요. 한번 내가 본때를 보여줄 거야. 에? 그럴 때가 있어요. 내가 너무 억울한 일을 당했던지, 무언가 내가 수치스러운 걸 느꼈던지, 누군가의 모욕적인 걸 당했을 때 두고 봐, 내가 본때를 보여줄 거야. 함부로 못하게 할 거야. 마치 지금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 본때를 보여주는 거예요. 본보기를 삼아서 다시는 이 예수 외에 또 어떤 사람도 우리 대제사장 기득권에게 아무도 대항하지 못하도록 지금 본때를 보여주고 본보기를 보여주고 예수님에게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을 죽이는 수단이라고요. 두고 봐, 본때를 보여줄 거야. 이건 사람을 죽이는 수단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신앙의, 믿음의 본이 되어주고 모범이 되어주는 거예요. 본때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모범적으로 주를 따르고 주님의 말씀을 섬기는 모범의 길을 간다면 이게 바로 본보기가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신앙의 모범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본때를 보이고 결국 아무도 자기들에게 대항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함으로 죽이는 수단으로 이걸 사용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해요. 주님을 죽이고요, 생명을 죽이는 수단, 이 툴이 있어요. 주님도 죽이고 우리 형제 자매들, 목사님, 뭐 그 누구도 이 사람을 죽이는 수단이 있어요. 그건 뭐냐? 죄인으로 틀을 씌워버리는 거예요. 저 사람 사기꾼이야. 저 사람 돈을 좋아해. 욕심 많어. 아이, 따져보면 돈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다 돈이 필요하고 돈 가치를 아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욕심? 아, 욕심 없는 사람 있어요? 아무런 욕심도 없으면 꿈도 없고 비전도 없을 거예요. 욕심도 다 있지요.
거짓말, 살면서 거짓말 안 한 적 있어요? 그냥 좀 좋은 거짓말도 하고 그러잖아요. 선한 거짓말도 하잖아요. 거짓말 안 하는, 다 거짓말해요. 여러분, 그러므로 나도 하면서 왜 다른 사람을, 저 사람은 돈 좋아해, 저 사람은 뭐래, 저 사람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왜 다른 사람을 험담해요? 그러지 말고 죄인의 틀을 씌우는 것, 이거는 그 사람을 죽이고 내가 죽는, 죽이는 수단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요. 선동해서 내 편을 만드는 것, 내 편을 점점점 늘리는 것, 이것도 죽이는 수단이에요. 내 편을 늘릴수록 주님과 점점점 적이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내 편 만들지 마세요. 주님의 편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편을 만들고 사람을 선동해서 그래봤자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세 번째, 본때를 보여 본보기를 삼아주는 것, 이거 죽이는 수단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좀 억울하고 힘들게 했다고 본때를 보여줘야지, 그러지 마세요. 오히려 주님과 생명을 죽이는 수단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수단으로 우리가 쓰임받아야 돼요. 살리는 수단이 뭐냐? 첫 번째, 믿음의 틀을 쓰는 거예요. 예? 죄인의 틀을 씌우는 게 아니라 믿음의 틀을 쓰고 믿음의 틀을 씌워서 보는 거예요. 색안경을 쓰면, 빨간색 색안경을 쓰면 다 빨간색으로 보이죠. 근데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면, 믿음으로 바라보면 믿음이 약한 사람은 불쌍히 여겨지고 믿음이 강한 사람은 아 정말 존경하고, 믿음의 틀, 믿음의 안경을 쓰면 이게 사람을 살려요. 칭찬과 격려, 위로와 이게 믿음의 틀을 쓰는 겁니다. 두 번째, 개혁하여 주님의 편이 되는 거예요. 선동해가지고 내 편을 만들지 말고 말씀으로 개혁해서 자꾸 주님의 편이 되는 게 이게 사람을 살리는 수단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신앙의 본보기, 모범된 신앙의 삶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아유 목사님이 좀 모범을 보여요, 장로님이 모범을 보여요, 그렇게 말하기 전에 내가 모범을 보이는, 내가 본보기가 돼야 되고, 내가 주님의 선한 종, 착한 종, 본보기, 모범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이고 우리 목사님 보면, 아이고 우리 장, 우리 권사님 보면 내가 신앙생활 할 맛이 나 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수단이 되는 겁니다. 죽이는 수단, 살리는 수단. 예수님마저 십자가로 몰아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수단, 이거 따라가지 말고요. 반대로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수단, 믿음의 틀을 쓰고 개혁하여 주님의 편이 되고 신앙의 본보기와 모범이 되면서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